안녕하세요. 김천혜 권사입니다. 성경에서도 우리가 봤었듯이 그 모세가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그 이스라엘이 이겼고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거든요. 그래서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잡고 있었던 것이 이제 그때부터 비롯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는 그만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쟁에서도 승패를 좌우하듯이 어떤 인간 세상에서도 모든 세상에서 중보기도는 꼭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그 중보기도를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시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세미나 들으시고요. 그 세미나를 들으시면 이제 그게 왜 세미나를 들어야 되냐면 거기에서 중보자, 중보기도자들이 지켜야 될 수칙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다든지 시간을 지켜서 기도한다든지 하는 일이 가장 큰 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자신이 더 많이 조금 더 시간을 드리고 싶다 하면 행정팀으로 그렇게 함께 기도 카드도 작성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저도 기도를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은 막 이 기도 저게, 저 기도 음, 이게 본인들이 정말 원하고 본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도 응답들을 받았다고 그렇게 하시면 저도 제 기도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는 제가 안 해주셔, 안 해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는 것 같아요. 나중에 돌아서서 뒤돌아보니까 정말 그렇구나. 하나님께서는 내 일을 다 해주셨구나. 나는 작은 나의 시간만 드렸을 뿐인데 하나님은 더 큰 것으로 보여주셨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곤 했습니다. 저희 작은 아이가 지금은 음, 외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걔가 항상 원하는 것이 이렇게 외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시험을 봐야 되는데 누가 자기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아무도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 마음은 가서 하고 싶은데 막 울, 울었어요. 밥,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걱정이 돼서 제가 아, 그래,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기도인가 보다 하고 걔를 위해서 제가 기도를 했죠. 구체적으로 걔가 시험이 몇 점까지 가야 되고 또 이제 그런 걸 이제 구체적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결과가 너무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 미국에서 학교에서 이제 그 점수로 음, 합격 허락도 받고 장학금도 주고 또 생활비까지도 주고 그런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음, 저희 큰애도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 걔에 대해서 이제 그 걱정하는 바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광속도로 그걸 해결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확실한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또 자녀들에 대해서 걱정하는 부모님들이 계시면 제가 이렇게 확신, 확신 있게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정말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드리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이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일이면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꼭 그렇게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성도님들이 참 기도에 대한 열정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도 이제 그 중보기도 세미나를 통해서 음, 기도 사역자로 많이 헌신을 결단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게 감사하고 너무 기뻤습니다. 이제 다들 중보, 모든 성도들이 중보 기도자로 헌신하여서 정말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그 이 땅과 이 나라를 위해서 또 북한을 위해서 온 세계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중보 기도자들로 세워졌으면 참 음, 감사하겠습니다.